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추천할 게임은 어, 아직 저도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리뷰를 하면서 차근차근히 느낀 점을 다 말씀드리고, 현재 escape 게임주가 어, 많이 이제 많이 이제 나오는 시기인데 아는 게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그레이존, 그 다음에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 그 다음에 흔히 말해 따고코프라고 불리는 중국 이번에 만들었던 모바일 게임인데 한국 피씨 게임으로 넘어온 escape 게임 하나 있고, 나머지는 뭐 데이즈 리암드, 이런 뭐 생존 기반 게임이라 조금 escape 게임이라고 하긴 그렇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한 게임은 어, 현재 아직 해보진 않았으나 <clears throat> 프로젝트 아, L 삼십삼 T를 해볼 겁니다. 제가 트레일러하고 영상으로만 봤지 직접 해보는 건 처음이라 저도 하다가 실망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좀 안고 해보겠습니다. 뭐 타르코프와 유사하게 로비 시스템이 있고 퀘스트 시스템이 있고 파티가 되며 그렇게 진도가 나가는 게임이에요. 와, 로비네요. 엄청 빠르다. 저는 감사하게도 시청자분이 계정을 빌려주셔가지고 하게 되었고요. 아, 정말 감사하죠. 진짜 시청자분 없었으면은 못할 뻔했습니다. 저는 일 인칭 fps, 아니 뭐지? 일 인칭 fps 게임만 선호하고 삼 인칭은 선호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선호를 안 해요. 일 인칭은 저에게 있어서 생명수단. 일단 로비 화면 같은 거는 제가 미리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정보를. 네, 지-, 이제 처음 보는, 바라보는 거고. 오, 지금 봤는데 이게 그래픽이 몇 단계인지 모르겠지만 엄청 프레임이 좋네요. 오, 괜찮은데요, 느낌?
B랑 밑에 있고, 탭 누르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고, I? I키 눌러야 돼. I키 눌러야지 이게 뜨네. 이건 좀 아쉽네.
괜춘?
어우, 느낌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호강이지. 일단은 상점. 상점이 이렇게 있고 이만 오천 루블 있다고 하고, 제가 지금 현재 일 랭크, 일 랭크이고 갖고 있는 아이템들이고 상점 살 수 있는 것들이고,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팅 뭐 밑에 옵션 있죠? Right click for item menu, customizing. 이게 제, 이게 제가 유튜브에서 봤던 거거든요. 옵틱. 아, 야, 이거 뭐야? 와, 이건 신세계인데? 옵틱 위치를 제 맘대로 조절할 수가 있네요. 오, 이거 좋은데요? 진짜 좋은데? 중간쯤? 이것 따, 이거에 따라서 변경점이 또 있나? 그건 없네. 아이언 사이트.
어머 밖에 있잖아.
손 핸드 그랩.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경우도 원래 총기 시스템, 부착 시스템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밀봉 타입은 아니에요. 근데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를 하면서 커스터마이징이 중요하다는 걸 거기서 깨달았고, 그러니까 무기 튜닝하는 걸 좋아하진 않았어. 근데 타르코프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는 ergo 신경 쓸 게 많잖아요. 지금이야 반동 패치가 돼가지고 개 구려졌지. 의미가 없고. 근데 그렇다 보니까 커스터마이징에 저도 약간 좀 눈을 뜨게 됐는데, 오, 괜찮은데요? 음, 벌써부터 오, 오, flashlight. 어, 이렇게. 이게 이제 레일이죠. 근데 이게 풀리는 게 있고 안 풀리는 게 있는 건 뭐지? 이게, 이게 소음기 넣을 수 있는 그 자리네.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일단 뭐 여러 가지 있네요, 옵션이.
저거 사야 달 수 있나 봄.
<clears throat>
喂，
암기가 컨트롤이고. 와, 뭐야 이거. 여러분들 혁신입니다. 슬라이드가 된다. 미쳤다. 좋다. 어, 이거 좋다.
能听我说话吗？
와, 좋다. 이거 플러스다. 플레이트라고 하나? 어, 플레이트가 있는데 이게 등급이 있네요. 이 점 오 킬로그램, 이 곱하기 이, 내구도 칠백, 천짜리 있고. 이건 뭐야? 천백짜리. 이게 아마 내구도의 그 높이, 높이에 따른 등급 차인 것 같아. 막 티어가 정해지는 거. 이거는 아예 자체 방탄이에요. 아닌데? 이게 그거잖아. 어떻게 뭐지? 이걸 빼면은 들어가시네? 이거 플레이트를 챙겨야겠네. 하지만 제가 홀로그램 팔아서 홀로그램 낄게요. 그리고 빤스를 넣을게요. 헤드셋 필요, 아, 헤드셋 필요할 것 같은데? 씨엠에스. 싸네. 얼마 안 하네. 네. 붕대, 이거 부목, 딱 봐도 부목. 스프린트. 바다출혈 지혈제. 맞아. 안 빠, 이미 많이 갖고 있는데 사버렸네. <laughs> 그러면은, 어, 씨엠에스는 한 칸에 넣고, 칸성비 좋네요. 한 칸에 이게 네 개가 있어. 야, 이거 좋다.
진짜 좋다. 이건 좋은 거예요. 탈코프를 해본 사람은 이 정도, 이 정도 필름을 주면 개고수거든요. 하고 이거를 슬롯에 넣을 수 있네. 슬롯, 슬롯 이렇게. 응? 뭐야? 설마 슬롯 등록키가 또 따로 있네, 칸이? 야, 그래. 여기, 여기다 키를 넣고. 좋네요. 엄청 좋은데?
Name is Li Shunfeng. You know?
I don't understand.
러시아인도 있네. 아, 프레임 되게 좋은데요? 프레임 되게 좋은데? 진짜? 농담 아니고? 메인 박스? 이건 뭐야? 이게 그거 용도 같아. 상품에 있었어. 써있었어. 그게 이 용도 같은데.
老会吗？
이거는 이제 내 customize. 어?
哎，
너무 간지나는데? 캐릭터 customize 너무 잘하시는데요?
一起玩不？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네요. 이거 사격장이다. 미친. 사격장이 있어? 바로 써봐야지. 평가를 안 하겠습니다. 어차피 얼리 게임이고 오픈이고 오픈 알파니까. 이거 쓰면 사라지는 건가? 대충은? 와, 반응 잡기 생각보다 어렵네. 와, 이거 된다. 미쳤다. 내 취향이야. 큰일 났네. 어떡하냐. 근데 점프가 마지막에 안 되네. 그게 좀 아쉽다. 마- 마지막에 점프가 안 되는 게. 슬라이드만 되고. 근데 막 아직 알파니까 다 써볼 수 있네. 여기서 공을. 와, 씨. 아, 탭을 누르면은, 아, 이런 식으로 실시간 바뀔 수 있구나. 음, 뭔가 어, 로비 프레임 겁나 잘 나와. 헤드셋, 헤드셋 없어. <laughs> 네, 인레이드 뛰어보겠습니다. 그냥 밥도 좀 가져가야겠지?
兄弟，兄弟，
네 마리. <laughs> 하나씩만 가져가, 가능한가 보다.
但 是我也是刚玩，
가자. 웬만해서 바르지 않을까.
我也是刚。
일단 로비 프레임은 합격이고요.
인종차별 디귿.
응? 근데 그 나라가 핵이 많은 것 같아. 이건 팩트잖아. 인종차별은 아니지. 야, 이 정도면 그레이존보다 낫다, 프레임. 아, 좋네요. 그레이존보다 나은데? 프레임은? 아, 근데 감도가 엄청 빠른데, 내가? 왜 엎드린 게 왜 V키지? 탈출구가 여기 있네요. 가깝네? 엎드렸다 일어서는 거 좀 애매하네. 아, 테이크 빨리빨리 못하네. 이거를 해가지고. 응? 응, 이렇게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플레이트가 귀하네요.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나? 뭐 이런 약간 공구 상점도 있대. 차 파밍 못하고. Flashlight 같은 건 어떻게 했냐? 뭐가 엄청 많다?
차 파밍하던데.
차 파밍할 수 있는 거예요?
문 열어서.
문 열어가지고. 확인. 근데 이거 빨리빨리 못 먹나? 답답하다 이거. 아, 이렇게 해야 돼? 그런, 가능하네. 먹을 게 엄청 많이 나오네. 발소리 들린다. 아, 빨리 좀 일어서라. 이거 그냥 서서 그냥 루팅하기 더 빠르겠다. 주변 클리어하고. 죽을 뻔했네. 연발 모드 전환 어떻게 하지? 연발 모드 전환 어떻게 하냐?
일단 먹어봐. <laughs> H, 에이치피 회복 어떻게 하노? 그게 아마, 아, 오 번이지, 맞다. 한 번씩 이거일 거다. 이렇게 하는 걸 거다. 야, 이거만 편하네. 치료하는 거. 치료하는 거 마음에 들고. 이거 옵션 어떻게 바꾸지? 연발, 단발 옵션? 유저. 유저 이렇게 못 올라가? 야, 이거 진짜 못 올라가냐? 아, 재밌는데? 약간 괜찮은데요? 진지하게? 막 못할 정도는 아닌데? 아, 씨, 우와, 우와! 야, 너무 아프다. 형, 미안해. 막 진짜 엄청 못해먹겠다 이 정도 아닌데? 좀 죽어라, 친구야. 어, 비키가 저거고. <laughs> 씨, 이거 단발 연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핑 찍을 수 있다 했지? 한번 해볼까? 핑. 핑 안 되나? 와, 씨, 갓게임이다. 야, 화면에서 탈출구 위치가 보여. 심지어. 와, 좋다. 존버 많이 탈 수도 있겠다, 여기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연병하네.
우와! 씨발. <laughs> 이거 꼼수 쓰려다가 날아가는구만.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어. 나야, 마이더스. 이 정도는 수없이 겪었습니다. 아, 그냥 탈출하자, 그냥 탈출하자. 어차피 아픈 상태에서 탈출하면은 상관없겠지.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이거거든요. 아니, 초반 싸, <laughs> 싸움만 오지게 하고 나가던데. 파밍 엄청 하고. 제가 일단 첫 라운드 그라운드에서 느낀 건요. 어, 음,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정리를 해서 하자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뻑뻑함은요, 프레임이 저하돼도 그 프레임이 뻑뻑한 거하고 게임 자체 캐릭터들의 뻑뻑, 뻑뻑한 거하고 좀 되게 다르거든요. difficult하단 말이에요. 이 게임은 캐릭터 자체가 너무 뻑뻑해. 일단, 일단은 모델링을 좀 더 건드리거나 아니면은 엔진을 더 만져야 될 것 같은 느낌? 이건 fps 프레임 느리면 이거 인게임 프레임 문제가 아니야. 음. 음. 일단 일단 여기까지 일단 일단 여기까지.